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요, 펜타토닉 스케일 기초입문 오십오 페이지 블루스 열두 마디 연습입니다. 자, 각 코드마다 진행되는 코드에 대응하는 펜타토닉 스케일을 대입하는 연습입니다. 자, 우리 교재 오십오 페이지 보시면요, 블루스 열두 마디 연습하고 C샵 마이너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블루스 열두 마디, 그죠? 다 아십니다. 그죠? 어, C샵 마이너 네 마디, 그죠? 그리고 F샵 마이너 두 마디, 다시 C샵 마이너 두 마디, 그리고 G샵 세븐, F샵 마이너, 그리고 다시 C샵 마이너 두 마디, 이렇게 총 열두 마디, 그죠? 연주를 할 텐데, 어, 각 코드마다, 그죠? 그 코드에 대응하는 매칭되는 펜타토닉 스케일을 넣어서 우리가 열두 마디를 완성시킨 겁니다. 자, 예를 들면 C샵 마이너, 그죠? C샵 마이너 코드일 때는 뭡니까? C샵 마이너 pentatonic으로, 그죠? 그리고 F샵 마이너 코드가 나올 때는 F샵 마이너 pentatonic으로, 그죠? 그리고 G샵 세븐이 나올 때는 G샵 마이너 pentatonic으로 이렇게 연주를 했어요. 그래서 일단 먼저 우리가 C샵 마이너 pentatonic부터 알아봐야겠지요. 우리 C샵 마이너 pentatonic의 삼 번 폼, 그죠? 손가락 번호로 하시게 되면 이 번 프렛부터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사, 일, 사, 일, 삼 아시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친 거예요, 지금. 그죠? 자, 요 두 마디가 하나의 패턴이에요. 그죠? 이 두 마디, 두 마디가 하나의 패턴인 것을 두 마디 패턴이라고 부르는데, 자, 요게 지금 두 마디가 하나의 패턴이니까 첫 번째 마디는 네 마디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두 번 치시면 되겠지요. 자, 그래서 오 번 줄 사 플랫 도샵입니다. 그죠? 여기서부터, 그죠? 우리 삼 번 폼, 그죠? 이거 일, 삼, 일, 삼, 일, 삼, 그죠? 그대로잖아요. 그죠? 그래서 빰, 빰.
여기까지가 하나의 패턴이고요. 자, 그러면 F샵이 나올 때는요, F샵 마이너 pentatonic으로 치시면 됩니다. 자, F샵 마이너 pentatonic은 우리 아시는 바와 같이, 그죠? F샵이 근음이 있겠죠, 여기, 그죠? 그러면 일, 사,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사, 일, 사로 가면 돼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사 번 줄 사 플랫, 이게 여기가 그죠? 파 샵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그죠? 빰. 자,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F샵 마이너 pentatonic으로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어, G샵이 오게 되면요, G샵 세븐이잖아요. 여기서는 우리가 G 마이너 penta 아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어, F샵 마이너 penta에서 두 칸 오게 되면 당연히, 그죠? 이것은 G샵 마이너 penta가 된다라는 거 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다시 육, 그죠? 사 번 줄 육 플랫이 이 솔샵이에요. G샵. 여기서부터 다시, 그죠? 근데 어, 여기 지금 아홉 번째 마디, 열 번째 마디는 이 두 마디 패턴인데, 그죠? 한 마디는 G샵 마이, G샵 세븐이고요. 한 마디는 F샵 마이너니까 반 나누시면 되겠죠. 빰, 빰, 빠밤, 빰, 빰. 여기까지 한 마디 치신 다음에 그 두 번째 마디는 F샵 마이너로 가서, 그죠? 이렇게 해서 두 개가, 그죠? 코드 두 개가 하나의 패턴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마디는 다시 C샵 마이너로 두 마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그러면요, 천천히 한번 열두 마디 한번 쳐볼 텐데요. 보세요. 자, 처음에 C샵 마이너죠? 한 번 더. 자, F샵 마이너. 다시 C샵 마이너. G샵 마이너 가야죠, 그죠? F샵 마이너, C샵 마이너. 마지막에는, 그죠? 도샵, C샵으로 끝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열두 마디의, 그죠? 블루스 패턴, 이 마디를 이용해서 연습을 하거든요. 자, 오늘의 핵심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코드가 나올 때 그 코드에 맞는 펜타토닉, 그죠? 그 코드에 맞는 pentatonic을 대입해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어, 제가 지금, 그죠? 어, 여기서 삼 번 폼을 했지만, 만약에 나는 뭐 삼 번 폼을 하기 싫어요, 나는 그냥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예, C샵 마이너 코드가 있는 곳에서 그냥 예, 자기 나름대로의 즉흥적인 애드립을 하셔도 되겠죠, 그죠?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어, 이런, 그죠, 개념을 연습하기 위해서 쉬운, 어, 두 마디 패턴을 가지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backing track도 많이 있지만 유튜브에 스스로가 메트로놈 켜놓고요, 코드를 한번 쳐보세요. 그렇게 되면, 그죠, 리듬 치는 실력도 많이 늡니다. 그죠? 박자 맞추는, 그죠, 이런 능력도 올라가기 때문에 꼭, 어, 메트로놈 틀어놓고 스스로가 리듬을 치는 연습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펜타토닉 스케일 기초입문 레슨 이십팔을 보면요, 오늘 한 내용에 대한 설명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자, 오늘 연습은 그, 어, 이십팔 강의 보충 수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즐거운 연습하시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